꿈을 이룬 사람들의 뇌. 조 디스펜자 지음. 인간을 인간답게 하는 것. 매일 필사 십팔 일째. 인간을 인간답게 하는 것. 어떤 종이건 같은 종의 개체들은 비슷한 육체적, 정신적 특징과 행동 양식을 공유한다. 뇌의 구조와 화학 반응이 유사하기 때문이다. 예를 들어 애완 고양이든 사자든 모든 고양이과 동물들은 보편적인 특성을 공유한다. 인간도 마찬가지다. 모든 인간은 두 발로 직립보행을 하고 마주보는 엄지를 갖고 있다. 많은 동물이 세상을 무채색으로 인식하지만 인간은 유채색으로 인지한다. 시각자극을 처리하는 능력을 공통으로 갖고 있기 때문이다. 우리는 비슷한 육체적, 정신적 특징과 행동 양식을 공유한다. 이것이 인류를 하나로 묶는 자연의 방법인 것이다. 이처럼 인간이 공유하고 있는 특징을 장기 유전 형질이라 부른다. 인류의 진화 과정에서 형성된 장기 유전 형질 덕분에 인간은 모두 같은 구조의 뇌를 갖고 태어난다. 우리는 모두 같은 감각기관을 갖고 있으며 환경의 자극을 처리하는 경로 역시 같다. 또한 우리는 환경에 적응할 때 같은 운동기능을 사용한다. 따라서 경험이 쌓여 우리의 뇌가 형성되었다는 것을 알 수 있다. 우리는 모두 같은 육체와 감정적, 정신적 표현력을 갖고 있고 이것이 우리를 인간답게 만든다. 이것이 바로 우리가 물려받은 유산이다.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현재의 인간이 되었을까? 뇌는 수백만 년에 걸쳐 환경에 적응해온 인류의 기억이다. 뇌의 주요 부위에는 환경에 적응하면서 발달된 장기 유형질이 담겨있다. 인간의 대뇌 신피질에는 오랜 기간에 걸친 진화의 경험이 총체적으로 기록되어 있다. 모든 인간은 유전자를 통해 과거의 기억을 물려받고 그것은 우리의 신경계에 새겨진다. 인간은 모두 손을 가지고 있고 손의 기능 역시 공통적으로 갖고 있다. 그렇다면 개개인을 특별한 존재로 만드는 지문은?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꾹! 브레인 독서법 알려주는 조은쌤입니다.